이 편의점에 과학 있어요?
과학도 팔 수 있잖아요. <laughs> 그럴 수 있잖아요.
여기는 어디? 24시간 언제나 열려있는 과학 편의점. 오늘의 주제는 뭘까요? 여보! 여보! 욕실 가서 곰팡이 청소 좀 해. 아, 욕실에 곰팡이가 엄청 심해.
곰팡이 청소. 와, 지금 꼭 해야 돼. 아, 하기 싫은데.
내가 그럴 줄 알았지. 깨끗하게 하면 내가 선물 준다.
선물? 무슨 선물?
슈 뽀뽀 뽀뽀해줄게.
아, 이 세상에서 뽀뽀가 제일 싫어. 안 해. 절대 안 해. I never want your kiss ever, forever.
<laughs> 미쳤나 진짜 저 여보가. 뽀뽀가 어때서? 나 참 알았어. 그럼 저녁에 삼겹살 쏜다.
뭐? 삼겹살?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 이 세상에서 삼겹살이 제일 좋아. 오, 곰팡이 자식들 다 죽었어. 근데 뭐 지금 내가 막 영감이 떠올랐는데 노래 하나 해도 돼?
어. 노래를 갑자기?
갑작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있잖아요. 성시경의 넌 감동이었어를 개사를 했거든.
어.
잘 들어봐.
어?
그래 그랬었지. 널 청소하기에 세상은 나에게 커다란 곰팡이였어.
아이고 얼씨구 얼씨구 신났네 신났어.
세상은 나에게 커다란 곰팡이였어.
자세히 자세히 더 자세히 알고 싶어요.
김영철의 파워FM 4부 오늘도 편의점 오픈했습니다. 과학을 매주 기다리게 하는 남자, 그래서 과메기 SF 소설 쓰는 공학박사 과학재식 우리 곽재식 작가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곽재식입니다.
아, 뭐 연기도 좋고 아까 그 영어 뭐였죠? Never kiss or 이렇게.
I never kiss you ever forever.
아야. <laughs> 끼가 너무 많아요, 장기가. 자, 근데 철파엠에서 우리 철가루가 철벤져스의 마니또가 되어주는 연말 마니또 릴레이 하고 있거든요. 곽재식 작가님의 마니또는 누구일까요? 사연은 작가님이 직접 읽어주실 거예요. 음악 주세요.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어디서
철가루 K님이 주셨는데요. 과메기 곽 작가님께 꽃다발 선물합니다. 전혀 꽃이랑 안 어울릴 것 같지만 소년 감성이 있어서 은근히 좋아하실 것 같기도 해요. 꽃 받고 신난 함박웃음 보고 싶어요.
오, 그래서 철파엠 제작진이 꽃다발을 준비를 했습니다. 꽃 사이사이에 잘 보시면 초코음료를 만들어 드실 수 있는 스틱이 켜 있습니다. 자, 이거 주문 제작했고요. 작가님, 자 <laughs> 마치 그 꽃다발처럼. 네, 보세요 한번. 쭉쭉 한번 꺼내보세요.
아, 이거, 야, 이게 훌륭하네요. 네.
Do you like a hot chocolate, cocoa?
I love it. I love them.
아, <laughs> 올해도 정말 우리 작가님, 과학재식 작가님 고생 많으셨고요. 내년에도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우리 꽃 보는 라디오에 한 번만 더 보여주시겠습니까? 조금 지금 보는 분들이 이런 식으로 코코아 스틱이 꽂혀 있습니다.
네, 요런 식으로. 네, 네, 요런 식으로.
밑에 것 하나 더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요거, 네, 네, 요런 식으로.
다발로 그죠? 지금 두 개나 <gasps> 이렇게.
네, 네.
아, 정말 시상식에 저런 거 갖다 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꽃보다 저런 거.
그러네요. 네, 네.
자, 이제 이번 주 주제 만나볼게요. 큰 카테고리는 우리 동네 생물학이고요. 집 먼지 진드기, 고양이, 소나무에 의해서 와, 어느 동네든 분명히 있는 생물도 만나볼 텐데 벌써 네 번째 시간이네요. 코너 시작할 때 상황극 통해서 눈치 채셨죠. 오늘의 주제가 뭡니까, 작가님?
오늘의 주제는 바로 곰팡이입니다.
곰팡이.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건데 곰팡이를 이렇게도 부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생태계의 분해자? 이거 무슨 말이에요?
식물 같은 경우에 빛과 공기만 있으면 광합성을 이용을 해가지고 영양분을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영양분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생산하는 것이다 해서 흔히 생태계의 생산자라고들 합니다. 동물은 그런 식물을 잡아먹고 살죠. 그래서 식물이 만들어 놓은 영양분을 먹어서 소비하는 역할을 동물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태계의 소비자가 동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식물, 동물과 말고 그거하고 동급으로 또 한 가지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생물들, 바로 진균류라고 부르는 곰팡이와 버섯들입니다.
진균류.
그러니까 식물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동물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우리가 흔히 곰팡이라고 하지만 곰팡이도 그 식물, 동물만큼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그 곰팡이들이 하는 역할은 무엇이냐? 동물과 식물이 목숨을 잃고 세상을 떠나면 이제 뭐 흔히 이제 뭐 그런 얘기하죠. 뭐 세상을 떠나면 흙으로 돌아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것을 분해를 해가지고 실제로 흙으로 되돌려주는 역할을 하는, 식물이나 동물을 빨아먹고 그것을 흙성분으로 바꿔서 내뿜어주는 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곰팡이류이기 때문에 곰팡이를 생태계의 분해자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네.
옛날 전설이나 신화 같은 것들 보면 뭐 그런 거 있죠.
그렇군요.
뭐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뭐 세상을 떠난 다음에 뭐 저승에 가가지고 아, 너는 뭐 이렇게 이렇게 살았으니까 다시 꽃으로 태어나라라고 하면 이제 뭐 흙이 돼가지고 이제 막 꽃이 거기서 피어났다 뭐 이런 식의 전설 같은 것들이 있는데, 실제로 어떤 동물이나 사람이 세상에 떠나서 이렇게 묻혔을 때 그거를 분해를 해가지고 꽃이 자랄 수 있는, 꽃 성분이 될 수 있는 흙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곰팡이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런 저승사자 같은 역할을, 어떻게 보면 염라대왕 같은 역할을 해주고 있는 생물이 바로 곰팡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쵸. <laughs> 곰팡이.
곰라대왕이라는 말 괜찮네요.
곰나대. 약간 의인화시키면 곰팡이가 저승사자, 염라대왕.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복잡한 물질을 분해하는 능력은 곰팡이가 또 최고라고 하는데 이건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생태계에서 하는 역할, 자신의 임무가 바로 이 분해자다라고 할 수 있는 생물이 곰팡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물질을 분해를 해가지고 흙성분으로 되돌리는 능력, 이 갈갈이 분해해 놓은 능력은 정말 곰팡이가 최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안동에 가면 봉정사라는 사찰에 극락전이라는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이 이제 목조 건물인데 나무로 지은 건물인데 한 800년 정도가 되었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네. 어.
근데 나무로 지은 건물인데 잘 지어놓고 관리를 잘하면 800년이 지나도 이게 썩지를 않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나무 성분이 원래 잘 분해가 안 되는 성분입니다.
아.
특히 나무에 있는 성분 중에 제일 질긴 성분이라고 할 수 있는 리그닌 같은 성분은 이것을 자연적으로 분해할 수 있는 생물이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어.
이건 뭐 동물이 씹어 먹어도 소화도 안 되거든요, 거의.
<laughs> 네.
그런데 이 리그닌을 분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생물들이 바로 곰팡이입니다.
곰팡이.
그래서 만약에 곰팡이가 없다면 세상에는 이 나무 부스러기 같은 걸로 온 지구 표면이 다 뒤덮일지도 몰라요.
아.
그래서 이 곰팡이의 뛰어난 분해 능력을 과학자들은, 뭐 과학자들이 아니라도 전통적으로 우리 조상들 때부터 여러 가지로 이용을 하기도 합니다.
음.
제일 뭐 잘 알려진 게 누룩곰팡이류의 곰팡이를 잘 기르면 그거를 콩을 분해하도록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콩을 분해하면 다른 생물은 만들어낼 수 없는 어떤 독특한 물질들을 콩을 재료로 해서 이 곰팡이들이 만들어내거든요.
그렇군요. 어.
그 원리를 이용을 하는 것이 바로 간장, 된장 이런 것들입니다.
아, 그래요?
특유의 향미가 곰팡이의 분해 산물 때문에 생기는 것이죠.
있어야 되잖아요, 그때는 곰팡이가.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누룩곰팡이류의 이 곰팡이를 잘 길러서 쌀 같은 곡식을 분해하고 한 다음에 거기에 효모라고 하는 또 다른 진균류 생물이 그 분해된 것을 한 번 더 분해하게 하면 그 재료를 알코올 성분으로 바꿔서 내뿜어 주거든요.
예예.
그렇게 해서 우리는 대부분의 술을 담그고 있기도 하죠.
맞아요. 그러니까 간장이나 된장을 만들고 술을 만드는 건 좋은 곰팡이잖아요. 뭐 치즈에도 오히려 곰팡이 좀 좋고.
그렇습니다.
근데 인제 집에 생기는 곰팡이는 아 이거 골칫덩어리잖아요.
그렇습니다.
안 그래요?
그렇죠. 골칫덩어리일 수 있잖아요.
예.
예.
<laughs>
벽에 생기는 곰팡이 뭐 이런 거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 중에 약간 이렇게 거뭇거뭇한 거는 클라도스포리움이라는 속으로 분류되는 곰팡이인 경우가 많고, 그 외에도 뭐 누룩곰팡이나 푸른 곰팡이류 중에서도 이렇게 집에 잘 생기는 것들이 꽤 있습니다. 곰팡이가 어떻게 생기느냐, 어떻게 보면 이게 뭐 저절로 이거는 뭐 어디 아무것도 없는 데서 생겨나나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곰팡이도 그 씨앗 역할을 하는 것들이 닿아서 자라나야 생길 수 있습니다.
어. 어어.
생물이니까.
네.
근데 이 씨앗 역할을 하는 것을 곰팡이 경우에는 포자라고 부르는데, 포자가 너무 미세해가지고 눈에는 안 보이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곰팡이 포자가 거의 대부분의 실내에는 그냥 떠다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다미알리스라는 분이 2017년에 연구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지상 2000m 높이의 하늘에서도 곰팡이 포자가 발견된 적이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곰팡이 포자는 거의 어디에나 있고 음식 찌꺼기라든가 이 곰팡이가 분해할 수 있는 물질이 있는 곳이면 그 포자가 어디든지 닿아가지고 곰팡이로 자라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오. 예.
그런데 곰팡이가 아무리 그렇게 분해를 잘한다고 해도 무슨 뭐 돌덩이라든가 뭐 벽돌이라든가 이런 거를 마구 분해하지는 못하거든요.
거기는 없는 것 같아, 그런 데는.
네, 그렇죠.
어.
그렇지만은 아까 곰팡이가 나무도 분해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나무로 만든 종이 같은 거는 곰팡이가 분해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이로 만든 책이나 뭐 이런 데 곰팡이가 쓸 수도 있고 벽지 같은 데도 곰팡이가 잘 씁니다.
어. 벽지는 그 눅눅해지면 그죠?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장마철 때. 어.
벽지를 나무로 만들기 때문에 곰팡이가 그 벽지를 이제 갉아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와.
그리고 이제 욕실 같은 데 보면 타일은 곰팡이가 갉아먹지 못하기 때문에 그 타일에 곰팡이 피는 경우는 극히 드문데 타일과 타일 사이 그 틈, 예, 붙여놓는 틈 같은 데 보면 거기는 먼지도 잘 앉고 때도 잘 끼고 성분도 타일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그 틈을 따라서 이제 곰팡이가 끼는 경우가 많죠.
어. 어.
그래서 곰팡이가 뭐 자라는 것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해본다면 뭐 벽지를 다 뜯어내고 살 수는 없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곰팡이가 아무리 그렇게 잘 생존한다고 그래도 물은 마셔야 살 수 있거든요.
예.
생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습기가 없으면 곰팡이가 안 핍니다. 그래서 습기를 잡으면 결국은 곰팡이를 잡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습한 데 많잖아요. 그죠? 아까 말했던 장마철.
그렇습니다.
우리 봄이 왔나 봄 우리 0524번님이 맞아요. 과메기 선생님 집 화장실에 핑크색 곰팡이가 잘 생겨요. 유유유. 청소를 하는데 계속 생겨요 하셨는데 이건 어떻게 된 거예요?
화장실은 정말 사실 어쩔 수 없죠. 이게 딴 데 생기는 건 이제 습기를 제거를 하면 되는데 화장실은 원체 이제 습기를 제거하기 좀 힘들지 않습니까?
아. 음.
그래서 이건 뭐 부지런히 닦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아, 부지런히. 네. 근데 핑크색 곰팡이도 있어요?
핑크색 곰팡이도 있죠.
어.
곰팡이가 뭐 초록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정말 다채롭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 버섯도 곰팡이하고 멀지 않은 종족이다라고 보시면 버섯은 정말 색깔 다채롭고 예쁜 것들 많잖아요.
아, 네.
곰팡이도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보통 남자는 핑크지 그런데 곰팡이는 핑크지.
곰팡이 핑크지.
네. 그렇지. 자, 우리 동네 생물학 오늘 그중에서도 오늘 곰팡이 알아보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철가루 퀴즈, 일명 편의점 퀴즈 준비했는데 곰팡이가요, 여러분, 식물과 동물이 세상을 떠나면 그 몸을 분해해서 다시 이것과 공기로 되돌린다고 해서 생태계 분해자라고 부른다고 했죠. 자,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게 문제가 될 텐데 힌트는 우리 곽지 작가님이 좀 준비를 했죠.
드라마 같은 거 보면 결혼을 반대하는 부모님들이 자주 하는 명대사로 힌트를 드립니다. <laughs> 철업디가 일단 먼저 대사를 한번 쳐주시죠.
어머니, 저 이 여자 사랑합니다. 제발, 제발 이 여자랑 결혼하게 해주세요.
뭐? 사랑? 결혼? 내 눈에 땡이 들어가기 전에는 절대 안 돼. 절대. I never accept this marriage. Ever. Forever.
어머님이 너무 가벼우세요. <laughs> I never, 어머님이 교포 like that? 자, 그러면 퀴즈 정답자 몇 분 뽑아서 갈비 식사 이용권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괜찮은데요. 모든 대사에 자꾸 <laughs> 영어를 인용하는 거.
아, 좀 띄워주시는 바람에 한 번 더 하면 재밌을 줄 알고.
그럼요.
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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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그렇다면 에일리의 손대지마 노래 준비했고요. 자, 아까 철파에 마니또 선물 꽃다발 받으신 걸 보고 문자들이 좀 왔다고 하는데 김호령님이 박사님 관심 없어 보이는 거 제 오해겠죠. 좀 약간 시큰둥했죠.
아, 괜찮습니다. 예, 뭐
원래 좀 이렇게 뭐 별명을 지어줘도 그렇고 원래 좀 시큰둥하는 스타일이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아유 좋네. 이거 집에서 다 먹어야 되겠네.
그리고 추선미님이 그냥 고기 주시지 유유인데 고기 코코아, 고기 코코아 하나 둘 셋.
아유, 좋네요. 고기 코코아. 아니, 뭐 주신 거니까요.
오, 아, 주신 거니까 또 좋아요, 좋아요.
감사해야죠. 네, 네.
자, 그렇다면 에일리 손대지마 노래 듣는 거 여러분 정답 한 글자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오답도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에일리 손대지마 노래 듣고 왔습니다. 김영철의 파워FM 화요일 4부 과학재식 작가님과 함께하는 과학 편의점 오늘의 큰 카테고리 주제는 우리 동네 생물학이고요. <laughs> 나도 영어를 더 쓰게 되네요. 자, 그중에서 이제 곰팡이 알아보고 있는데, 자, 이제 노래 듣기 전에 편의점 퀴즈 정답 발표할게요. 곰팡이를 생태계 분해자라고 부르는 이유가 식물과 동물이 세상을 떠나면 그 몸을 분해해서 다시 이것과 공기로 되돌리기 때문이죠. 정답은 뭐죠, 작가님?
정답은 흙이었습니다.
네, 흙이 정답이었습니다. 우리 5243번님 문자 한번 보시겠어요?
흙. 곽재식 작가님 영국 출신이신가요? Ever forever 너무 웃겨요. 네, 지금 부산 출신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From 부산. 네. 영어 할 때 사투리 혹시 나오지 않던가요?
아, 그럴 때 가끔 있죠. 네, 네.
Really?
Really, ever, forever.
<laughs> 자, 우리 동네 생물학 오늘 주제 곰팡이고요. 흉가에 사는 유령의 정체가 곰팡이라는 설이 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무슨 소리예요?
이거는 뭐 그냥 썰로 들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허.
미국에서 한때 뭐 지금도 병든 집 증후군이라고 해가지고 낡고 오래된, 그러니까 위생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은 그런 흉가 같은데 사람이 들어가서 뭐 머물다 오면 갑자기 몸이 이상하게 아파온다.
음. 어.
라는 그런 증세가 좀 심각하지 않느냐라고 해가지고 좀 여기저기서 보도가 되고 화제가 됐었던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을 이제 sick building syndrome 해가지고 뭐 병든 집 증후군 이런 식의 이름을 붙인 것인데, 스트라우스 뭐 이런 분들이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아마도 이 sick building syndrome의 원인이 곰팡이 때문일 수도 있다라는 뭐 그런 추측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응.
특히 이제 이런 흉가 같은 데서 아주 낡은 집에서 생기는 곰팡이 중에 극히 일부는 트리코테신 같은 아주 독성 물질을 분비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응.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곰팡이들이 몸에 안 좋은 물질들을 간혹 분비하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 이 트리코테신 같은 이런 물질은 과거에 소련에서 이제 무기로 사용하기 위해서 특별히 뭐 추출하고 하기도 했을 정도로 굉장히 독성이 강한 물질입니다.
네. 진짜 과거네요. 소련이면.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어떤 흉가에 이런 트리코테신을 분비하는 그런 곰팡이가 일부 자라 있는데 멋모르고 거기 가지고 뒤적거리다가 그걸 사람이 맡았다라고 하면 시름시름 앓을 수 있지 않겠느냐.
아.
그래서 뭐 우리가 이제 흉가에 가면 뭐 유령에 씌어가지고 사람이 아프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것보다는 트리코테신을 분비하는 곰팡이 같은 것이 원인이 아니겠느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
난 알아요. 시름시름 알아요. 그럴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곰팡이인데 우리 4129번님이 늘 작가님이 알려주신 지식으로 5살 아들에게 제가 아는 것처럼 알려주고 있어요. 크크크. 지금 어린이집 방학이라 저랑 같이 출근하면서 듣는데 초집중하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집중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철가루들이 또 궁금해하는 질문들 많이 올려주셨는데 작가님 코너 이름 이고 열정적으로 한번 외쳐주시겠어요?
궁금하잖아요. 궁금할 수 있잖아요.
나도 잘 몰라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알 수가 없어.
동숙동숙 강동숙님이 저희 엄마는 아빠가 사고치고 들어오면 못 살겠다고 그러면서 꼭 흰 티를 <laughs> 머리에 묶고 들어눕습니다. 드라마에서도 종종 나오잖아요. 대체 왜 열받는 일이 있으면 흰 티를 머리에 묶는 건가요? 진짜 열 삭히는데 도움이 되나요?
열 삭히는 데는 사실상 도움이 안 되고요.
어.
머리에 띠를 묶는 이유는 이게 이제 머리를 어느 정도 압박을 해주면서 통증을 가라앉히는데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좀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근본적인 치료법도 전혀 아니고 열에도 별 도움이 안 됩니다.
아하. 아.
드라마에서 이 장면이 맨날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사람이 아프다는 걸 뭔가 텔레비전 화면으로 보여줘야 되는데 보여줄 수가 없으니까 뭔가 눈에 보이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머리에 묶는 장면이 많이 나오는 건데 그런 것으로 유추를 해보면 어머니께서 아버지에게 이렇게 뭔가 좀 보여주시고 싶으신 거예요.
어. 상징적. 어. 아.
아버지께서 이렇게 좀 보고 좀 잘 알아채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그렇죠. 머리를 잡는 것보다 제가 드라마 작가라도 지문에 쓸 것 같아요. 흰띠 머리 묶고 알아 눕는.
그러니까요. 그래서 드라마에서 보면 아픈 사람들이 땀 흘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것도 보여줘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제 또 호기심이 또 이제 정리가 되네요. 황정숙님은 왜 똑같은 술인데 어느 날은 달달해서 술술 넘어가고 또 어떤 날은 너무 써서 한 잔도 못 먹을까요? 특히 소주요. 이거는 왜 그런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설명드리기 쉬운 거 한 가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사람이 맛을 느끼는 그 신경들은 여러 가지가 맛별로 다르게 혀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은 쓴맛을 느끼고 어떤 것은 뭐 단맛을 느끼고 그런데 소주 같은 경우에 단맛하고 쓴맛이 섞여 있죠.
어. 어.
그래서 그날따라 쓴맛을 느끼는 것이 활성화되어 있으면 소주를 마셔도 쓴맛이 좀 잘 느껴지고 단맛을 느껴지는 것들이 활성화돼 있으면 소주를 마셔도 단맛이 좀 잘 느껴지는 거죠.
어.
뭐 완벽하게 잘 들어맞는 것은 아닌데 대체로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물어보면 매운 것을 먹고 나면 쓴맛을 먹고 나는 쓴맛을 느끼는 신경이 약간 좀 마비가 되는 그런 효과가 단맛보다 좀 강하다고 해가지고 매운 것 먹고 나서 소주를 마시면 좀 더 달게 느껴지지 않느냐라는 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에? 어. 아. 그렇군요.
예, 뭐 과학적으로 조사된 바는 아니고요.
어쨌든 그래도 혓바닥 내 기분 그날 그 혓바닥 이런 것들이 다 좌지우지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혓바닥 컨디션에 따라서 소주의 맛이 다르게 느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혓바닥의 컨디션이 중요합니다. <laughs> 매주 화요일에 함께하는 과학 편의점 철파엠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일상의 사소한 궁금증 남길 수 있고요. 게시판 열렸습니다. 저는 광고 듣고 올게요. 2641번님이 아이들 학교 내려주고 주차장에서 못 내리고 있어요. 박수환이 멋져요. 너무 재밌고요. 계속 문자도 보내게 되네요. 마성의 철파엠 인정하였습니다. 다음 주도 더 재밌을 거예요. 그죠?
그렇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I never forget. 오늘 하루 지칠 때는 영철이랑 이제 shut up!
Open up, cheer up, 주식이는 shut up.